효종의 북벌, 진짜 의도는 무엇인가? 병자호란의 굴욕. 삼전도에서 무릎 꿇은 조선은 깊은 상처를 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청나라의 볼모로 끌려갔던 청년 봉림대군, 훗날의 효종이 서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효종을 북벌을 꿈꾼 이상주의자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당시 조선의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송시열이 북벌파. 사실 송시열은 엄청나게 소극적이었습니다. 효종이 북벌의 당위성을 설명해도 그저 전하, 먼저 몸부터 닦아야 합니다라며 말을 돌렸죠. 그럼에도 송시열 북벌의 설계자라는 이미지가 남은 이유는 딱 한 번의 독대, 기의 독대. 그 자리에서 송시열이 후일 스스로 말한 이야기 때문입니다. 결국 북벌은 군사력 강화의 명분, 그리고 정치적 도구에 가까웠다는 해석이 힘을 얻습니다. 효종이 진짜 해결하고 싶었던 문제는 복수가 아니라 정통성이었습니다. 형 소현세자의 죽음, 그리고 형수 강빈을 둘러싼 의혹들. 누가 보아도 효종의 즉위는 부자연스러웠습니다. 조정과 재야 사림은, 왕위는 소현세자의 아들들에게 돌아가야 했다. 이런 분위기가 매우 강했습니다. 그래서 효종은 고민했습니다. 나를 왕으로 인정하게 만들 압도적인 명분이 필요하다. 그 해답이 바로 북벌이었죠. 북벌을 외치면 사림은 나라를 위한 대의명분 앞에서 효종을 공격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효종은 송시열, 송준길 같은 산당을 극진히 대우했습니다. 정통성 방어와 안정된 정국 운영을 위해서였죠. 효종의 북벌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이상이 아니라 당시 누더기가 되어 있던 조선의 군제 개편에 절실히 필요했던 카드였습니다. 임진왜란 이괄에 난 정묘병자호란으로 조선의 군 조직은 사실상 붕괴 상태. 효종은 대동법 확대 등 민생 안정과 함께 군비를 다시 끌어올리는 데 힘을 쏟았습니다. 그리고 군인의 정신을 시험하는 유명한 일화, 이완 장군의 야간 소집 사건이 생깁니다. 한밤중 무신들을 급히 부른 뒤 촉 없는 화살을 빗발치게 쏘아 무신들의 반응을 시험했죠. 허둥지둥 달아나는 무신들 사이 오직 이완만이 등에 화살이 박힌 채 그대로 걸어 들어옵니다. 갑옷까지 입고 온 이완을 본 효종은 감탄합니다. 바로 이 사람이다. 그리하여 이완은 북벌의 최고 지휘관이 됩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청나라의 국력은 계속 강해졌고 오히려 조선은 청의 명령으로 나선 정벌, 즉 러시아 원정까지 나서야 했습니다. 여기서 조선군은 플린트락 머스킷을 전리품으로 얻지만 효종의 판단은 냉정했습니다. 조총 세 자루 만드는 것이 더 낫다. 복잡한 구조와 높은 제작 비용 때문에 머스킷 양산은 중단됩니다. 그리고 천육백오십구 년 북벌을 준비하던 효종은 종기 악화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납니다. 일각에선 출정 하루 전날 급사했다는 야사도 전하죠. 북벌은 이렇게 막을 내립니다. 효종은 청나라를 직접 보며 느낀 사람이었습니다. 복수심이 있어도 현실적으로 승산이 없다는 걸 누구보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북벌을 외친 이유는 단 하나. 조선을 다시 세우기 위한 명분, 무너진 군사력 재정비, 그리고 자신의 정통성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효종은 과연 진정한 북벌의 왕이었을까? 아니면 가장 똑똑하게 명분을 이용한 현실 정치의 달인이었을까? 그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